안녕하세요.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과장입니다. 지금 제가 나온 곳은 경기도 용인 수지구이고요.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총 8개 동 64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전세대 테라스가 제공되는 테라스 빌라이고요. 건축 대상을 수상할 만큼 단지의 최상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곳입니다. 각 주민들에게 지하 주차장과 세대별 창고를 제공하고 있고요. 또 단지 내로는 차가 통행하지 않도록 안전한 도보 통행이 가능한 현장이고요. 아이들과 함께 거주하시기도 참 좋은데요. 이곳에서 500m 거리에는 국제 초, 중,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. 단지 바로 앞에는 어린이집, 그리고 동천역으로 가는 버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동천역까지는 약 버스 15분 거리이기 때문에 다양한 편의시설 누려보실 수 있겠고요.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일반층입니다. 영상 둘러보시고 자세한 정보는 제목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럼 외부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곳은 마을 앞뒤로 광교산이 감싸고 있고요. 현장 앞 도로를 따라서 손곡천이 흐르는 생태 친화적인 곳입니다. 친환경 재료인 황토벽돌을 이용한 브릭하우스이고요. 단지 입구부터 각 세대로는 휠체어와 유모차 이용이 가능하도록 경사로가 설계되어 있고요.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단지 내로는 차량 통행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남녀노소 편하게 단지 내를 걸으실 수 있겠고요. 지하로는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넓고 쾌적한 모습이고요. 아파트 형식의 지하 주차장으로 세대별 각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시고요. 눈이 오거나 비가 오더라도 날씨 변화에 상관없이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. 주차장 옆으로는 세대별 제공되는 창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주 사용하시지 않는 짐들이라든지 무거운 짐들은 이곳으로 보관하시면 더욱 편리하겠습니다. 안내해드릴 세대 앞으로 왔습니다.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. 현관으로는 오른편에 신발장 3칸이 준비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추가 하부장이 3칸 준비되어 있습니다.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방 3개와 욕실 2개 구조이고요. 거실과 주방을 나란히 사용하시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공간이 좁지 않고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실제로 사용하시는 평수는 약 27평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전 세대가 남향 배치되어진 구조이고요. 천정으로 LED 메인 조명과 바닥으로는 나무 느낌 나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TV 놓으시는 아트 월 자리는 포세린 대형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KCC 이중 창호를 열고 외부로 나가보겠습니다. 이곳 신축빌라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각 세대마다 외부로 나오실 수 있도록 거실 앞쪽에 베란다 시공이 되어 있는 점이고요. 외부로 나오시면 탁 트여진 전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외부에는 전기와 수도 설치까지 되어 있고요. 안전하게 유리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는 대형 상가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간단하게 편의시설 이용도 하실 수 있겠고요. 전 세대마다 천정으로는 어닝 설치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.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다음은 넓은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. 공간이 넉넉해서 요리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. 식탁 등 아래로는 식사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4인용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오른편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2대 넣으실 수 있도록 냉장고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와 밥솥 공간까지 마련된 모습이고요. 상부장과 하부장은 넉넉하게 벽면을 따라서 채워져 있는 모습이고요. 또 디귿자형 조리 동선이라서 요리하시는 주부님들께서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상부장과 하부장도 너무 튀지 않는 컬러라서 호불호가 없을 것 같고요. 3구 쿡탑과 후드는 가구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넉넉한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따로 환기창은 없지만 바로 뒷면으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난방을 책임지는 1등급 가스 보일러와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이고요. 세탁기 세제라든지 섬유유연제 또는 용품 놓으실 수 있는 선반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천정으로는 빨래 널어보실 수 있도록 송풍이 되는 건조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 창호가 크게 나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구조가 주방 바로 옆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고요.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레인 샤워기에 옆으로는 비데 그리고 카운터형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. 거울 겸용 수납장도 설치해 주신 모습입니다.
각 방 공간들을 안내해 드릴게요. 방으로 들어가시 전에도 액자 걸어두실 수 있는 picture rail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왼편은 첫 번째 안방입니다. LED 메인 조명에 강마루 시공 모두 되어 있고요. 벽면으로는 실크 벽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안방에서는 외부 전망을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창호 틀을 보시면 벽체의 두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단열이 우수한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각 방마다 보일러 조절 온도기가 설치되어 있고 안방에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욕조가 설치되어서 편하게 피로를 풀어보실 수 있고요. 옆으로 물이 튀지 않도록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해 주신 모습입니다. 거울 겸용 수납장 안쪽으로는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머리를 바로 말릴 수 있도록 센스 있는 모습이네요. 맞은편으로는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에 붙박이장까지 설치해 주신 모습이고요. 창문으로는 단지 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싱글 침대 그리고 책상 하나 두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이제 마지막 작은 방도 안내해 드릴게요. 현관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깔끔한 실크 벽지로 어떤 가구를 두셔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자녀분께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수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기도 용인 수지구의 자연과 함께하는 아늑한 모습의 신축 빌라를 안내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전화문의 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